네, 예고해드린 대로 김병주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 만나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김병주입니다.
예, 김 의원님 지금 어디십니까?
지금 국회에 있습니다.
예, 비상대기하시는 거죠?
네네, 예. 네네, 비상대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조금 이따 7시부터 최고위 회의가 있고 8시에 의총이 또 있습니다.
예, 예, 예. 일단 내일 7시에 투표하는 건 맞습니까? 일정부터 좀 여쭤볼게요. 탄핵, 예.
네네, 현재는 그렇게 아직 변동은 없습니다. 네, 예.
예, 변동 가능성이 있습니까? 오늘 상황에 따라서 어떻습니까?
뭐 큰 변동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왜냐하면은 지금 어떻게든 탄핵 소추안이 통과돼야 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지금 국민 분노가 막 폭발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정한 200석을 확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예.
네.
200석 전망은 어떻게 보십니까, 이 의원님?
뭐 지금 국민들이 분노가 이렇게 폭발하고 이렇게 대한민국을 가장 위험에 빠뜨리는 대통령이 그 자리에 있으면 더 위험한데 여기에 반대를 국민의힘이 한다면은 국민들로부터 용서를 받지 못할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찬성하는 분들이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더 내일까지 저희 민주당에서도 노력해야 되고 우리 국민들도 이러한 국민의힘 의원들을 설득할 수 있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찬성으로 돌아선 분들이 몇 분이나 되는지 뭐 이런 얘기는 좀 들으신 게 있습니까, 혹시?
뭐 구체적으로 몇 명이라는 거는 저도 확인이 잘 안 되고 있고요.
예, 예,
조경태 의원이나 이런 분들은 이미 돌아섰지 않습니까?
예, 예.
네, 예, 네,
뭐 지켜보겠습니다. 하여튼. 예, 그리고 오늘 얘기 좀 여쭤보겠습니다. 오늘 그 특수전사령부하고 수방사 직접 찾으셨죠?
네, 네,
예, 사령관들 만나가지고 계엄 당시 상황 파악하셨는데 전반적인 내용부터 좀 설명해 주시죠.
네. 전반적으로 그 계엄 두 사령관 면담을 통해서 계엄 사항을 어느 정도 그림을 그릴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윤석열 씨와 김용현 국방부 장관, 여인형 방첩사령관, 소위 말하는 충암파 3인방이 획책한 아주 어마무시한 사건이고요. 여기에 국민도 피해자고 군도 피해자라는 걸 느꼈습니다. 수방사령관과 특전사 장병들은 명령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출동은 했지만은 나름 절제력을 가지려고 많이 노력하고 국민들 피해를 안 주려고 노력했던 흔적들이 많았습니다. 네.
예, 특수전사령부하고 수방사는 나름 절제는 했다.
그런데 솔직하게 다 얘기한 것으로 느끼셨습니까? 아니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간의 어떤 감춘 게 있다고 보십니까? 오늘 말씀에는.
물론 뭐 100% 솔직하다고는 생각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본인들도 자기 방어적으로 얘기하니까.
예.
그런데 팩트는 여러 가지 새로운 팩트들이 많이 확인이 됐습니다. 네.
예. 오늘 가장 어떤 들으신 말씀 중에 가장 중요한 팩트들, 새로 알게 된 팩트는 뭡니까? 가장 어떤 심각한 팩트들은요.
심각한 팩트는 윤석열 씨 대통령이 그때 계엄, 비상계엄 중에도 특전사령관과 수방사령관에게 직접 전화를 해서 작전 현황을 확인하고 챙겼다는 겁니다.
예.
특전사령관은 취임 이후에 대통령의 전화를 받아본 적이 한 번도 없다고 합니다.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런 상황에서 직접 전화를 해서 부대 이동 병력이 어디쯤 가고 있느냐 하고 보채했었고요.
예.
수방사령관은 그 당시 국회 앞에서 현장 지휘를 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현장 상황이 어떤지 자세히 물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윤석열 씨가 실제 내란죄의 우두머리 수괴라고 하는 것이 입증이 되고 여기에 계엄 발표에서부터 작전에 대해서 아주 깊숙이 관여를 했고 한다는 걸 입증이 됐다고 보고요.
예.
또 더 놀라운 거는 본인들이 뭐 경고성으로 했다고 하는데 특전사령관 증언에 의하면은 실제 그 본회의장에 들어가서 국회의원들을 다 끄집어내 밖으로 내라 이런 지시를 국방부 장관이 특전사령관한테 했습니다.
예. 예. 아, 끌어내라는 지시는 대통령은 아니고 장관이었군요, 그거는.
그 지시를 예, 장관이 전화로 했고요.
예.
네, 그랬는데 이 너무나 황당한 지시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특전사령관은 이것은 너무나 위법한 사항이다.
예.
그리고 그때는 우리 보좌진들이 대치하고 있었거든요.
예.
본회의장을 지키기 위해서. 물론 그것을 임무를 수행하려고 하면 특전사령관 장병들은 분명히 했을 겁니다.
예.
그래서 이것은 미친 짓이기 때문에 나중에 작전이 종료되고 나서 항명죄로 처벌을 받는 한이 있어도 이건 아니다라고 해서 특전사령관이 그 작전은 중지를 시켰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실제 국회의원을 끌어내라고 그것은 정족수 150명을 채우지 못하게 하기 위한 심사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 것들이 아주 충격적인 사건이었고요. 네, 그 다음에 이것이 6시간 만에 끝날 수 있었던 것은 첫 번째가 물론 국회에서 계엄 해제 결의안이 신속히 통과됐는데 또 한 요인은 신속히 통과되고 특전사령관이 그걸 알고 바로 병력을 철수를 시켰습니다.
예. 예.
그러면서 국방부 장관한테 통보성 보고를 했고요.
예.
그랬더니 따라서 수방사 병력도 철수를 하게 됐고, 그때 헐레벌떡 아마 윤석열 씨가 합참 벙커로 내려온 것 같아요.
예. 예.
그때 증언에 의하면 국방에서 그걸 얘기했었거든요.
예.
그래서 병력을 철수하고 있다는 그런 거에 윤석열 그 당시 대통령이나 김용현 장관이 무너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떤 특전사령관은 지금 김 의원님이 들으시기에는 국회의원 끌어내라 이 명령에 대해서도 거부했고 또 통보성으로 철수를 명령했고 그걸 알렸고 이런 부분에 상당한 자제를 했다 이렇게 평가하시는군요.
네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일체의 또 무기 사용에 대해서 수방사령관은 현장에서 가보니까 시민들이 너무 많고 그리고 경찰과 엉켜 있어서 그 버스를 타고 출동한 장병들 버스를 타고 했는데 총을 다 버스에 놓고 총 없이 작전을 하도록 임무를 줬었고요.
예. 예. 예.
특전사령관은 일체의 공포탄 한 발도 쏘지 않도록 임무를 줬습니다.
예.
그런 것들은 절제된 작전을 하려고 무진장 군 나름 노력을 했다라고 봅니다. 시민들의 피해를 줄이기 위한 노력 있지 않습니까?
예.
네.
말씀하신 대로 이 두 분은 그래도 굉장히 어떤 절제해서 피해를 줄이기 위해 노력은 했지만 이 위헌적 계엄 명령에 대해서 출동한 것 자체에 대한 책임은 면하기 어려운 거 아닙니까? 어떻습니까?
당연하죠.
예.
이것은 면할 수가 없죠. 이 내란죄에 같이 동조해서 한 것은 일벌 100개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국방부 장관 대행자가 보직해임을 시켰고요.
예. 예.
저는 이것은 바로 구속 수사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실제.
예.
네, 그래서 물론 절제된 행동은 정상참작을 해야 되겠지만은 거기에 가담을 해서 한 것, 최초로 그런 명령을 받았을 때 거부를 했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용기를 못한 거에 대해서는 상당히 책임을 져야 되겠죠. 네.
예. 그 김 의원님이 오늘 파악하신 내용이 윤 대통령의 어떤 내란 혐의를 증명할 수 있는 직접적인 증거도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건가요? 어떻습니까?
네, 당연합니다. 실제 내란, 이 비상계엄 자체가 내란인 거고 시행 과정에서도 내란의 수괴라는 것이 증명이 됐고요. 깊숙이 관여된 거고, 그리고 국회의원을 끌어내라. 예를 들면 선거 중앙선관위를 확보하고 그 장비들을 일체 밖으로 빼내지 못하게 했다. 뭐 이런 거는 나중에 그런 걸 이용해서 야당을 무력화시키고 명태균 게이트 이런 걸로 궁지에 모인 그런 자료를 다 없애기 위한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예.
이것이야말로 국헌을 완전히 유린하는 그런 거가 되는 거죠. 국가 시스템을 유린하고요.
예.
그러니까 윤석열 씨는 바로 얼마나 위험한 인물인지 우리가 알 수 있는 대목들입니다.
합참 지휘통제실 방문한 거랑요. 그 국회 점령할 때 계엄군 상황실에 있었던 거, 윤 대통령이요. 이건 어떤 의미로 해석하십니까?
네.
역시 이 어떤 내란 혐의에서 총괄 지휘를 맡았다 이런 해석이 가능한 겁니까?
네, 그렇습니다. 총괄지를 맡았다고 보죠. 발표하고 작전을 현장에 가서 지휘를 수시로 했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예.
그리고 현장 상황도 체크를 하면서 하기 때문에 여기에 몰입을 해서 지휘를 했고 여기에 운명을 걸었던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비상계엄이 성공하면은 자신을 반대한 세력, 본인 말로는 반국가 세력을 싹 쓸어버리겠다는 그러한 의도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예.
지금이 어느 시대입니까?
예.
너무나 소름 끼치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박안수 육군 참모총장 얘기를 안 여쭤볼 수 없는데요. 이 사람은 답변 내용으로 보면 아무것도 몰랐다. 뭐 이른바 바지 사장, 허수아비 뭐 이런 느낌으로 얘기를 하는데 이건 팩트를 믿으십니까? 이 어떤 진술을?
저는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예.
어제 국방에서도 추궁을 했고, 그 다음에 수방사령관, 특전사령관 증언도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정황으로 봤을 때는 바지사장이고 완전 허수아비였다.
예.
왜냐하면 그 계엄사령관 임무를 실제 그 뉴스 보고 알고 그 다음 화상회의를 하면서 임무를 받았기 때문에 계엄 사실 참모총장의 위치는 계룡대 육군본부가 있습니다.
예. 예.
합참으로 하면 자기 조직이 하나도 없는 상태여서 계엄사령부 꾸리는 데만 새벽 3시 정도 돼서 완성이 됐다 그러더라고요.
예.
예, 기본. 그러니까 아무로 갖추지 않는 덜렁한 사무실에서 자기가 데려갔던 참모 몇 명만 있으니까 체계가 안 갖춘 데서 완전히 허수아비 역할을 했던 걸로 보입니다.
예. 그런데 핵심 인물 중에 한 명이죠. 여인형 방첩사령관이요. 계엄 선포 사실을 사전에 알지 못했다, 자기도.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건 어떻습니까?
그건 믿을 수 없습니다.
아, 예.
예, 인용 방첩사는 제보에 의하면 3월 달에 이미 그 충성 8천인가 하는 계엄 계획을 그때 연합훈련 기간에 2주 동안 집중 훈련을 했다 하더라고요.
예.
통상적인 훈련은 한 1박 2일 정도 하고 마는데 그런 것부터 해서 그 이후에 여러 가지 치밀하게 방첩사가 준비를 한 것 같습니다.
예. 예.
그것은 수사를 해봐야 알겠지만은 그래서 제가 이것은 충암고 핵심 3인방 속에 여인용도 포함된다.
예. 예.
방첩사령관도 그렇게 판단하고 있는 근거인 거죠.
그런데 방첩사령관도 뭐 포함은 되는데 지금 이 나오는 증언들을 보면 김용현 장관이 전 장관이요. 총괄적 진두지휘를 한 것 같은데 이게 가능한 일입니까? 장관 혼자서 어떻습니까?
가능하죠. 사실은 장관이 전화로 통갈지를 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사실은 점령한 지역이 몇 개 되지 않기 때문에 중앙선관위하고 국회하고 뉴스공장이 있는 그 세 군데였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나머지는 뭐 지역 계엄 사령관들한테 맡기면 되기 때문에 거기에 집중해서 지휘를 했고 실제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이 거의 다 지휘를 한 것 같습니다.
예.
예를 들면은 수방사령관은 계엄사령관하고는 한 번 정도 지휘보고를 하고 한 번 통화했고 나머지는 다 장관하고 통화했다고 하고요.
예. 예.
또 특수전사령관은 장관하고 한 10번 정도 하고 주요 지시는 거의 다 장관으로부터 받았고 계엄사령관한테는 한 6회에서 7회 정도 사항보고 위주로 했다고 합니다.
예.
네네.
자, 오늘 근데 김 의원님이 만나보신 이 사령관들 얘기도 충격적이었지만요. 홍장원 국정원 1차장 진술이 가장 충격적이었습니다. 들으셨죠? 물론? 예. 그 국정원 등 정보기관 동원한 이 상황은 어떻게 판단하십니까?
네네, 그렇습니다. 그거는 진짜로 있어서는 안 되는 어마무시한 일이죠. 이런 사람이 대통령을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나 위험합니다. 그래서 홍장원 1차장 같은 경우는 사실 윤 정부의 핵심 중에 핵심인데도 그러한 지시를 받고 너무나 황당하고 어처구니가 없어서 이렇게 생각을 했고 거기에 일부는 좀 거부를 한 것 같고요.
예.
네, 네, 그러한 상황이죠. 네,
예, 이 홍장원 1차장의 표현에 따르면 그 명령 중 일부는 미친 뭐 X 이런 어떤 표현까지 써가면서 했는데 이렇게 어떤 주요 인사들을요, 한동훈 대표를 포함해서 잡아 체포하려 했다는 이 상황은 어떻게 보십니까?
네, 네. 그러니까 자기와 적대 관계에 있고 정치적인 라이벌이라든가 이런 건 완전히 이 기회에 정치력을 발휘해서 그런 걸 해결하지 못하고 총칼로 모든 것을 쓸어버리겠다는 생각 아닙니까?
예.
이거야말로 독재자이고 완전한 전제군주라고 보여지는 거죠. 본인이 아마 왕이 되고 전제군주가 되기를 꿈꿨던 것 같습니다. 네.
예. 자, 어제 오늘 특히 어제까지요. 제2계엄이 있을 것이라는 어떤 불안감과 공포가 만연해 있었습니다. 지금 근데 수도방위사령관, 특수전사령관, 국군방첩사령관 3명 직무정지 됐습니다. 이젠 어떤 구체적인 실체적인 위험은 좀 사라졌다 이렇게 평가가 되는 겁니까, 국민들이?
그래 조금 낮아지긴 했지만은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으로 있는 한은 사라졌다고 보지 못합니다.
예.
우리가 계엄 제가 주장할 때만 해도 최초 주장했는데 그때만 해도 괴담이라 하고 그걸 믿을 사람이 많지 않았지 않습니까?
예.
그 황당한 거를 하는 아주 정신이 진짜로 나간 대통령이기 때문에 앞으로 뭔 불장난을 할지 어떻게 합니까? 마치 어린아이가 권총을 들고 있는 거랑 똑같다고 봅니다.
예.
네.
예. 계엄이란 어떤 불장난 말고 다른 쪽, 그러니까 어떤 대북 정책이나 이런 데 불장난할까 봐 걱정을 하는 분들도 많아서요.
그럼요. 또 전쟁을 일으킬 수도 있죠. 사실 저 정도 상황이 되면 궁지에 몰리면 뭐든지 할 수 있는 진짜로 위험한 인물입니다. 윤석열 씨는.
예.
네.
자, 김 의원님께서는 한미연합사 부사령관 출신이잖아요. 미군 쪽 반응은 좀 들으신 게 있습니까?
네, 미군 쪽에서는 이것을 아주 부정적인 걸 보죠. 미국에서는 민주주의 가치를 사실 그 최고의 가치로 생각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이거야말로 민주주의를 훼손한 사건이고 엄청 후퇴시킨 사건이기 때문에 아주 부정적으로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미 국방장관도 방문 예정으로 알고 있는데 취소해버리고요.
예.
예, 예의주시해서 보고 있다고 봅니다. 네.
예. 그런데 궁금한 거는 한미연합사와 상의 없이 또 이번에 사전 통보도 안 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비상계엄 가능한 구조인가요? 구조적으로?
비상계엄은 뭐 가능은 한데 사실 한미동맹 정신에 의해서 사전에 협의는 하죠.
예.
협의하고 통보하고 이런 절차는 하는데 이번엔 그런 걸 전혀 고려를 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미국은 속으로는 부글부글 끓을 겁니다.
예.
그리고 민주주의를 훼손한 이런 대통령에 대해서는 단죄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할 겁니다.
예.
그리고 지금 이걸 탄핵하는 우리 국민들을 응원하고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뭐 그런 메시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벌써.
네, 네, 네.
예. 자, 그 김용현 국방부 장관 후보 지명 당시에 이미 어떤 계엄 대비용이라고 김 의원께서 주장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때 어떤 근거로 그걸 주장하셨습니까?
네, 네, 그렇죠. 네.
그땐?
그때는 몇 가지 근거가 있었죠.
예.
왜냐하면 김용현 장관 정경호차장이 국방부 장관으로 내정될 때 제가 주장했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그 전 장관은 그렇게 이렇게 무대포가 아니었거든요.
예. 아, 그래요?
그래서 장관이 됨으로써 계엄을 언제든지 발의할 수 있는 지휘구조가 만들어진 겁니다.
예. 예.
구조가 예를 들면 계엄을 건의할 수 있는 두 사람, 행안부 장관과 국방부 장관이 다 충암고 일색이고요.
예.
그리고 계엄령을 발의하게 되면은 키맨이 세 사람인데 국방부 장관, 계엄사령관, 방첩사령관이지 않습니까?
예.
근데 방첩사령관과 사실 국방부 장관이 충암고고요.
예.
완전 측근으로 둘러싸인 가운데서는 비정상적인 결정을 쉽게 할 수 있는 구조였고요.
예.
그리고 여러 가지 제보가 있었지 않습니까?
음.
김용현 경호처장 시절에 계엄하면은 핵심 사령관인 특수전 사령관, 수방사령관, 방첩사령관을 공간에 모아서 비밀 해동을 했다. 그건 아마 친위 부대를 만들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예. 음. 예.
그런 여러 가지 정황을 저는 분명히 탄핵으로 가는 길에서 최악의 경우는 계엄의 칼을 충분히 뽑을 위험 인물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경고를 했던 겁니다.
예.
네.
경고하실 당시에 그래도 많은 사람들은 설마 설마 하지 않았습니까? 어느 정도로 확신하셨습니까?
저는 사실은 어느 정도 최악의 경우 계엄으로 가기 전에는 탄핵으로 가기 전이라든가 그런 걸 빙자하면은 본인이 계속 반국가 세력, 반국가 세력 타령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런 거를 총칼로 이렇게 제거하려고 노력할 것이다. 왜냐하면 윤 대통령은 정치력이 전혀 없었잖아요.
예.
야당 대표를 뭐 거의 한번 형식적으로 만나고 협상이란 거, 협력이란 거 전혀 못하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은 오히려 무력으로 행사를 하고 본인이 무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걸 함부로 휘두를 확률이 많거든요.
예. 예.
그래서 계엄을 할 것이다라고 생각은 했는데 저는 이런 상황에서 하리라고는 상상을 못했습니다.
아, 더 심각해지면 할지도 모른다고 생각은 하셨지만 이 정도 상황에서 계엄이란 어떤 총을 들고 나올지 모르셨다 이렇게.
네, 네. 네, 그럼요. 그날이 얼마나 평온했습니까?
예.
예, 국회도 국회법에 따라서 진행이 되고 있는 건데 그런 것들을 마치 뭐 <laughs> 국가가 엄청 혼란 속에 있는 걸로 생각을 하고, 네.
예. 그 군내에서 충암고 라인, 그러니까 위험한 어떤 상황은 좀 제거된 상태입니까? 어떻습니까? 보시기에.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그 자리에서 내려오지 않는 한 위험은 제거 안 됐다고 봅니다.
예. 예.
대통령의 권력은 엄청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장난하지 않게 빨리 끌어내야 대한민국이 정상으로 다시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 김 의원님 아까 말씀하셨지만요. 이 특전사령관과 자제는 했지만 분명한 명백한 위법 행위를 저지른 것 같은데요. 이 내란 어떤 혐의에 동조함으로써요. 그런데 문제는 거기 끌려갔던 장병들 말입니다. 이 어떤 군의 사기, 질서 이런 부분은 그 타격이 상당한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네. 엄청나죠. 거기에 참가했던 인원들뿐만 아니라 군 전체가 타격이 큽니다.
예.
군이 사실은 현재뿐만 아니라 앞으로 10년, 20년 이 또 짐을 지고 가야 됩니다.
예.
왜냐하면은 12.12 쿠데타라든가 옛날 이런 걸로 인해서 군이 엄청나게 신뢰를 잃었지 않습니까?
예.
그 여파가 30년, 40년 갔습니다. 네. 이 여파도 오래 가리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런 비상계엄하에 군을 동원해서 함으로써 군의 가장 피해자 중에 하나는 군이라고 봅니다. 네, 예.
예. 신임 장관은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주 사우디아라비아 대사 최병혁. 예.
네, 최병혁 장군은 연합사 부사령관 출신이고 주로 야전에서 지휘관을 많이 했던 야전형입니다.
예. 예.
전형적인 군인이고요. 그리고 전역 후에는 윤석열 캠프에서 활동을 해서 그 인연으로 사우디 대사로 나갔었고요.
예.
네, 그래서 이번에 다시 발탁된 것 같습니다.
예, 인물평은 어떻습니까?
네, 그것은
국내에서.
그 당시 뭐 인물평은 좀 고지식하다는 이런 평이 많았는데 사람은 또 자주 바뀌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지금 어떻게 평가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제가 여쭤보는 건 예.
이상하게 윤석열 캠프나 윤석열 가까이만 가면 이상한 사람으로 변하는 경우가 많아서 네, 그게 걱정입니다.
예. 아, 뭐 저도 그런 케이스를 많이 봤습니다만, 그러나 일반적으로 또 위험성에 이걸 좀 여쭤보는 건데요.
네.
김용현 장관 같은 예.
김용현보다는 훨씬 덜 위험하죠. 네.
예. 자, 내일 아까 질문 시간은 다 됐는데요. 내일 탄핵 가능성 다시 한번 어떻게 보시는지 여쭤보고 끝내겠습니다. 예.
네, 탄핵 꼭 돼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과 국민 여러분 힘을 좀 보태주십시오. 저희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예, 수고하십시오. 예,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김병주 더불어민주당 의원이었습니다.